가짜라는 걸 알면서도 왜 모두가 더 큰 진실을 두려워할까요? 차정원은 그렇게 생각했는데요. 아이러니하게도 그 말은 곧 자기 자신을 향한 질문이기도 했습니다. 차정원은 주영채라는 이름을 걸치고 너무 멀리 와버렸고 그 이름 덕분에 살아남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진짜 주영채가 한혜라 앞에서 제가 공난숙의 딸 주영채예요라고 말해버렸고 한혜라는 진짜 주영채의 눈을 보고 바로 알아챘습니다. 이 아이가 거짓을 말하고 있지 않다는 걸요. 그러나 인정하는 것과 받아들이는 건 별개입니다. 한혜라는 그동안 차정원을 며느리로 품는 동시에 감시했고 어딘가에서 느껴지는 낯선 친밀감에 흔들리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진짜 주영채가 제가 공난숙의 딸 주영채예요 라고 말해버리자 한혜라는 안쪽으로부터 무너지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한혜라는 흔들리면서도 애써 질문을 던졌습니다. 증거는? 주영채는 하나씩 내놓기 시작했는데요. 어린 시절의 상은 난숙만이 알 수 있는 사소한 버릇, 가짜와 진짜가 바뀐 판 위에서만 맞아떨어지는 조각들이었습니다. 그 말이 끝나자마자 한혜라의 손끝이 차갑게 식었습니다. 그녀는 겉으론 아무 일 없다는 듯 차를 따랐지만 속에서는 이미 오래된 문이 삐걱이며 열리고 있었습니다. 수아. 그 이름을 입 밖으로 내지 않은 지 20년이 넘었지만 그날 이후 단 한 번도 잊은 적은 없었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완벽하게 관리된 미소로 주영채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래요? 그럼 가짜가 누군지 알아야겠네요. 그 차정원이라는 여자는 어떤 아이죠? 주영채는 단호히 대답했습니다. 똑똑해요. 하지만 욕망이 있어요. 엄마처럼요. 그 한 문장이 한혜라의 심장을 찔렀습니다. 엄마처럼. 주영채가 떠난 뒤에도 헤라는 가만히 앉아있지 못했습니다. 손끝에서 커피잔이 미세하게 흔들렸습니다. 창문 밖으로 보이는 정원의 빛이 유난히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머릿속에서는 한 사람의 얼굴만이 떠올랐습니다. 차정원. 처음 그 아이를 봤을 때 이유도 모른 채 가슴이 저렸던 순간이 떠올랐습니다. 그녀가 웃을 때마다 낯익은 그림자가 비쳤고 그 웃음에는 자신이 잃어버린 어떤 시간의 조각이 붙어 있었습니다. 그 아이는 분명 내게 없던 온기를 준 아이였다. 그런데 이제 와서 진짜 주영채가 그 여자가 가짜라고 말한 겁니다. 그러면 그 가짜의 이름은 차정원. 그럼 차정원은 누구인가? 왜 그녀의 눈빛이 자신이 잃은 아이의 눈빛과 닮아 있었던가? 왜 그 애가 울 때마다 자신도 이유 없이 가슴이 저려왔던가? 그날 밤 헤라는 차기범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 목소리는 오래전 그가 감옥에 갔을 때 이후로 처음 듣는 듯 떨렸습니다. 기범 씨, 나예요. 헤라. 잠시 정적이 흐른 뒤 기범의 낮고 굳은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무슨 일이야? 이 시간에. 수아 얘기 좀 하려고요. 그 한마디에 기범의 숨이 멎은 듯 조용해졌습니다. 그 아이는 이미 죽었잖아. 그건 당신 말이었죠.
내가 직접 묻었어. 당신 그때도 봤잖아. 봐도 믿을 수가 없어요. 당신은 늘 착한 사람이었지만 착한 사람일수록 거짓을 믿고 싶어 하죠. 기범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침묵이 곧 헤라의 확신을 키웠습니다. 기범 씨, 솔직히 말해요. 혹시 그때 아이를 바꾼 건 아니에요? 기범의 숨소리가 거칠어졌습니다. 그만해. 그 얘기 다시는 하지 마라. 제발 그 아이 이름으로 또 죄 짓지 마라. 뚝 통화가 끊겼습니다. 하지만 그 말이 오히려 확신을 굳혀주었습니다. 정말 떠났다면 왜 그리도 절박하게 막을까? 다음 날 아침 헤라는 은밀히 사람을 불렀습니다. 건양그룹 비서실장에게 명령하듯 말했죠. 차정원, 그 아이의 신원조회를 다시 해봐요. 학적부, 출생기록, 주민등록번호 모두 처음부터 다시. 어느 시점에서 이름이 바뀌었는지도 알아봐요. 단, 진태석 회장님 귀에는 절대 들어가지 않게. 그날 오후 헤라는 차정원을 불렀습니다. 며느님, 잠깐 내 방으로 올래요? 정원은 조심스레 들어왔습니다. 헤라는 일부러 평소보다 부드러운 말투를 썼습니다. 요즘 얼굴이 많이 상했네요. 잠을 잘 못 자는 거예요? 네, 조금 일이 많아서요. 그럴 땐 누군가 옆에서 좀 지켜줘야 하는데. 그 말이 어쩐지 모성처럼 들렸습니다. 정원은 순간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 눈빛 속에 따뜻함이 있었지만 동시에 낯선 두려움도 느껴졌습니다. 부회장님, 왜 저를 그렇게 보세요? 헤라는 잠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냥요. 요즘 보면 내 어릴 적 생각이 나서요. 나도 젊을 땐 그네 타는 걸 참 좋아했는데. 정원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습니다. 그네. 불과 어젯밤 아버지에게 했던 그 말이 떠올랐습니다. 타면 안 되는 줄 알면서도 타고 싶었어요. 그 말을 한 걸 헤라는 들을 리 없었는데. 그럼 왜 그녀가 그 단어를 먼저 꺼내는 걸까? 정원은 본능적으로 한 발 물러났습니다. 저 이만 나가봐도 될까요? 그래요. 대신 하나만 기억해요. 네. 가짜가 아니어도 진짜가 되지 못한 사람들이 세상엔 더 많아요. 그러니까 너무 죄책감 갖지 마요. 그 말이 뼈처럼 가슴에 박혔습니다. 정원은 인사도 잊은 채 방을 나왔습니다. 문이 닫히자마자 헤라는 손으로 가슴을 눌렀습니다. 이상해 그 아이 말투, 그 손짓, 심지어 숨쉬는 리듬까지 수아랑 똑같아. 그날 밤 헤라는 서류를 받았습니다. 비서가 조심스레 봉투를 내밀었습니다. 말씀하신 자료입니다. 출생지와 주민등록 원본은 폐기돼 있던 걸 어렵게 복원했습니다.
혜라는 봉투를 열었습니다. 그 안에는 오래된 문서들이 있었습니다. 차정원 출생일 1997년 4월 12일, 출생지 전북 익산부 차기범 모 공란. 모 부분이 비어있는 걸 본 순간 혜라는 손끝이 떨렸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쓰인 글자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출생신고일 1998년 2월 2일. 정확히 수아가 사라진 날이었습니다. 이게 뭐야? 그녀는 속삭였습니다. 머리가 아찔하게 어지러웠습니다. 설마 기범 씨가 아이를 바꾼 거야? 그녀는 차기범의 가게까지 직접 찾아갔습니다. 기범 씨, 나한테 솔직히 말해요. 수아 그 아이 정말 죽은 게 아니죠? 기범은 놀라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만하라고. 왜 나를 피하죠? 당신 눈빛이 다 말하고 있어요. 그 아이, 당신이 데려갔죠? 그 아이가 정원이죠? 기범은 끝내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고개를 숙인 채 중얼거렸습니다. 살리기 위해선 죽였다고 믿을 수밖에 없었어요. 혜라는 그 말을 듣고 온몸이 굳었습니다. 그럼 그 아이가? 그래요. 정원이 그 아이예요. 수아. 세상이 멈춘 듯 조용했습니다. 멀리서 철근 부딪히는 소리가 메아리처럼 들렸습니다. 혜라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손끝이 떨리고 눈물이 터져나왔습니다. 왜 이제야 말해요? 내가 그 아이를 얼마나 찾아 헤맸는데. 기범은 눈을 감았습니다. 그땐 당신이 이미 다른 이름으로 살고 있었잖아요. 그 아이를 데려가면 또 한 번 버려질까봐 숨긴 거예요. 그날 밤 혜라는 홀로 방 안에서 오래된 사진함을 꺼냈습니다. 그 안에는 어린 수아의 사진이 들어있었습니다. 해맑게 웃는 얼굴, 혜라는 흐느끼듯 웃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중얼거렸습니다. 이제야 알겠네. 내 피는 나보다 먼저 진실을 기억했구나. 한혜라는 다음 날 조용히 결심했습니다. 이제 내가 지켜야 할 건 건양이 아니라 내 딸이야. 하지만 지금 이 사실을 밝힐 순 없어. 우선 건양으로 들이고 난 후에 내 딸을 찾자. 한혜라는 결심했습니다. 한혜라는 진짜 주영채에게 조건을 제시했습니다. 내가 진짜라는 걸 증명하는 순간 너는 난숙의 가장 날카로운 칼이 된다. 그런데 칼은 칼집이 있어야 해. 칼집 없이 휘두르면 금방 부러지거든. 내 옆에 잠시 들어앉을래? 이효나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저는 칼이 아니라 사람이에요. 하지만 제자리만은 찾고 싶어요. 두 사람의 대화는 전쟁의 동맹이라기보다 물과 기름처럼 섞이지 않는 공존의 협약에 가까웠습니다. 공난숙은 노민구를 찾는다며 당잔 밑을 뒤지겠다고 이를 갈고 있었습니다. 등잔 밑이라면 회사, 집, 더 크라운 캐피탈 창고, 그 모든 통로가 다 열릴 거였고요. 한편 공난숙은 심상치 않았습니다. 등잔 밑이라는 점쟁이의 말에 꽂힌 공난숙은 회사, 집, 그리고 여기 자신이 운영하는 물류창고 겸 비밀 공간들을 전부 뒤져버리겠다고 지시했습니다.
공난숙의 성격을 아는 사람이라면 알지요. 저 말은 겁박이 아니라 실행 예고라는 걸요. 문짝을 부수든 문고리에 구멍을 뚫든 빨리 열어라고 말했는데요. 문제는 노민구였습니다. 도망치고 싶으면 나 말고 다른 사람 찾아요. 다른 사람? 노민구가 코웃음을 쳤습니다. 너밖에 없잖아. 나 잡히면 제일 먼저 너 이름이 튀어나올걸? 주영채, 아니 차정원 씨. 그 이름 두 개가 한 입에서 섞여 나왔습니다. 정원의 숨이 잠깐 끊겼습니다. 그 이름 부르지 마. 그럼 도와줘. 나 해외로 나갈 수 있게 해줘. 그러면 아무 말도 안 하지. 너 가짜라는 거 그 회장 부부도 세훈도 하늘도 아무도 못 듣게 해줄게. 정원은 순간 눈을 질끈 감았습니다. 왜 사람을 그렇게 망가뜨려요, 노민구 씨. 노민구는 대답 대신 웃으며 고개를 젖혔습니다. 망가진 건 내가 먼저야. 거짓말이 너무 많잖아. 근데 말이야, 그 거짓말 하나하나가 내 진심이기도 하더라. 웃기지? 정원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도망치려 해도 죄책감이 발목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도망치면 주영채라는 이름이 완전히 깨질 것을 알고 있었죠. 그건 그녀가 견뎌온 모든 이유를 부정하는 일이었습니다. 날 외국으로 뜨게 도와 같은 말로 거래를 걸어오며 차정원의 약점을 교묘하게 찔렀습니다. 내가 가짜 주영채라는 거 한 번만 떠들면 너는 끝이야 라는 협박이 섞인 회유였는데요. 차정원은 그 공포를 숨기지 않았습니다. 무서워. 두려워. 그런데 방해받지 않고 온전히 주영채로 살고 싶은 마음이 더 커라고 그는 주하늘에게 말했고 그 말에는 비겁함과 솔직함이 동시에 얽혀 있었습니다. 주하늘은 그 말을 듣고 잠깐 눈썹을 치켜세우더니 낮고 짧게 말했습니다. 도망은 나중에. 먼저 노민구부터. 정원에게 겁이 없거나 미쳤거나 둘 중 하나겠지. 근데 오늘은 그 둘 다 필요한 애라고 말하면서 자신이 물밑으로 움직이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차정원은 아빠에게 더 늦기 전에 사실을 알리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차정원은 차기범 앞에서 어릴 적 그네 이야기를 꺼냈는데요. 타면 안 되는 줄 알면서도 타고 싶었어라고 고백했습니다. 차기범은 그네가 뭐라고? 높이 올라가면 세계가 작아지고 땅이 멀어지고 그 순간만큼은 날개가 달린 것처럼 가벼워지는데 내려오면 발바닥이 먼저 현실과 부딪히잖아요. 차정원은 그랬다고 했습니다. 높이 올라간 동안 자신이 가짜라는 사실을 잊어버렸었다고요. 그리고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말했습니다. 다 가짜라서 미안해, 아빠. 입술이 떨렸는데요. 그 말에 섞인 건 변명이 아니라 책임이었습니다. 차기범은 잠시 말이 없었고 그 침묵이 차정원을 바짝 마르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다 차기범이 겨우 꺼낸 말이 그를 울렸습니다. 그놈하고 결혼 안 한다고. 차정원은 고개를 끄덕였고 거짓말이었어. 주 대표님이랑 나 교제한 적도 없고 결혼은 더더욱 안 해라고 분명히 말했습니다. 차기범은 잠깐 눈을 감고 숨을 고르더니 그 말투 그대로 얘기했습니다. 차정원은 울지 않으려고 눈을 여러 번 깜빡였고 겨우 고개를 끄덕였는데요. 진세훈의 마음도 편치 않았습니다. 진세훈은 가짜와 진짜 사이에서, 그리고 아버지 진태석과 계모 한혜라 사이에서 오래전부터 삐딱해져 있던 균형을 어떻게든 붙들고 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즘 들어 그 균형이 더 자주 무너졌는데요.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정원 씨가 누구든 그게 왜 자꾸 내 마음을 흔드는 거지? 진세훈은 자신이 사실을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믿었는데요. 사실과 감정의 힘겨루기에서는 늘 감정이 이겼습니다. 그는 스스로를 꾸짖었습니다. 가짜면 뭐 어때? 사람은 진짜잖아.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도 있었고, 아니야, 가짜면 안 되지. 이 집안에 더는 가짜는 없어야 해라고 마음을 다잡는 순간도 있었습니다. 진세훈은 정답을 모른 채 묵직한 불안과 함께 서 있었습니다. 이 와중에 조미향은 차기범 곁에서 한결같았습니다. 조미향은 흔히 말하듯 가볍고 종잡을 수 없는 사람처럼 보이기도 하는데요. 딱 이럴 때면 놀랄 만큼 크고 단단한 곳을 꿰뚫어 보았습니다. 아이고, 다들 거짓말로 서로를 붙잡아두느라 힘만 빼네. 우리 정원이는 거짓말을 끊으려는 순간이 온 거고, 그럼 우리도 등을 좀 밀어줘야지. 조미향은 차정원을 안아주며 말했습니다. 정원아, 사람은 망가져도 사랑은 남아. 내가 아무리 돌아가도 돌아올 때 한 군데만 있으면 되는 거야. 그 포근한 말이 차정원의 숨을 깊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런 장면이 과하게 따뜻해 보일까봐 걱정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사실 이 따뜻함은 곧 더 큰 폭풍을 끌어들이는 바람의 전조였습니다. 주영채는 한혜라와의 협약을 마치고 나서 스스로의 그림자를 확인했습니다. 내가 진짜라면 왜 나는 늘 뒤늦게 돌아오는 걸까? 그는 난숙에게 받은 모욕과 협박을 잊지 않았습니다. 내가 날 막으면 너도 내 아빠처럼이라는 말은 아직도 귓가에 맴돌았고 그날의 물세례처럼 차갑게 남아 있었습니다. 이효나는 결심했습니다. 난숙을 무너뜨리되 자기 자신을 난숙처럼 만들지는 않겠다고요. 공난숙이 등잔 밑을 뒤지기 시작하자 진태석도 동시에 움직였습니다. 진태석은 오래전에 죄를 덮는 데 능숙했지만 이번엔 덮는 게 아니라 덜어내야만 했습니다. 왜냐고요? 진짜와 가짜가 같은 공간에 서게 되면 가문은 늘 약한 고리를 먼저 자릅니다. 진태석은 그 약한 고리가 난숙인지 차정원인지 혹은 노민구인지 가늠하는 중이었고 결론은 생각보다 빨리 내려졌습니다. 노민구부터 조여. 진태석은 공과 사를 섞지 않는 척하면서도 사실 가장 먼저 집어넣기 쉬운 말을 고른 겁니다.
그렇게 해야 한혜라의 동요도 가라앉힐 수 있고 진세훈의 불안을 잠시라도 묶어둘 수 있으니까요. 진태석은 그 시각 공난숙의 별장을 급습했고 문이 열린 그 안에는 홀로 남은 박경신이 있었습니다. 기대하던 구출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박경신을 찾은 것만으로 한혜라에게 적어도 생색은 낼 수 있으니까요. 진태석은 이쯤이 좋겠어 생각하며 박경신만 우선 데리고 나갔습니다. 마지막 한 방은 한혜라의 조용한 역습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한혜라는 난숙에게 전화를 걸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이효나와 작성한 인증의 순서를 하나씩 흘렸습니다. 난숙이 초조해지는 속도로 세상은 빨리 돌아갔고 진짜 딸이 드러날수록 난숙의 칼끝은 차정원을 향해 더 깊어졌습니다. 가짜는 무덤까지 가도 가짜야라고 누군가 중얼거릴 때 한혜라는 다르게 속삭였습니다. 사람은 바뀌어. 가짜도 진짜도. 그 말은 차정원에게도 주영채에게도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도 던지는 주문 같았습니다. 욕망이 사람을 끌고 다니던 시절에 한혜라는 그 자리에 머물지 않겠다고 스스로를 설득했는데요. 설득이 곧 변화를 뜻하는 건 아니지만 한혜라는 늘 설득을 현실로 만드는 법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난숙의 등잔 밑을 역으로 비춰보게 만들고 진태석에게는 이번엔 당신부터 진실을 열어라고 차갑게 요구했습니다. 진태석은 잠깐 미소를 지었습니다. 열어. 내가. 그러나 미소는 곧 사라졌습니다. 한혜라가 준비한 다음 장이 그에게도 낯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25년 전의 오만과 선택, 그리고 그것이 만든 현재. 그가 덮어두었던 진실은 이제 등잔 앞에 나와 서 있었습니다.